부모님을 위한 가성비 효도템 5가지를 소개합니다. 안마의자, 전기매트 등 다양한 선물들을 추천합니다. 부모님께 따뜻한 마음을 전하세요. 5위입니다. 부모님께 편안한 휴식을 선물하세요. 온몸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안마의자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66% 파격 할인을 통해 힐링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반짝이는 매직 워터 페어리 엘프 메이트 아쿠아 젤 장난감 세트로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 50% 놀라운 할인가로 수공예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창의력과 집중력을 길러보세요. 아이에게 멋진 선물이 될 거예요. 3위입니다. 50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프리미엄 금손 안마의자. 온 가족의 건강을 책임질 시원한 전신 마사지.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산리오 캐릭터 온열 찜질기가 할인 중. 생리통 완화에 도움을 주는 복부 찜질기와 허리 찜질 벨트로 따뜻하고 편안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귀여운 디자인에 19% 할인 혜택까지. 1위입니다. 부모님께 따뜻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노벨상 수상 그래핀 원단으로 만든 한일의료기 탄소매트가 34% 할인. 전자파 걱정 없이 포근함을 느껴보세요.